안녕하세요. 여기는 남양주시 진접읍 장현리 장현공원입니다. 햇볕이 너무나 뜨거웠던 낮 기온이 무려 37도, 일요일 오후 저녁 시간입니다. 밤 시간에 더위를 피해서 공원을 산책하시는 분들, 운동하시는 분들, 또 옆에 황토길을 걷는 분들, 많은 분들이 밤 시간을, 일요일 저녁 시간을 즐기고 있습니다. 여기는 야외 무대가 있는 잔디밭입니다. 이렇게 장현공원에 야외 무대가 있고 잔디밭이 있고, 뛰는 분들, 걷는 분들, 또 여기 아이들이 또 이게 잔디밭에서 공을 차고 있네요. 강아지를 데리고 산책하는 분도 계시고요. 네. 멀리 아파트 불빛도 보이죠? 뜨거운 여름밤 일요일 저녁 공원의 한가로운 모습이었습니다. 여기는 남양주시 진접읍 장현공원입니다.